엄마가 시킨 건데 돼지고기야?
그러니까 음, 돼지고기. 응.
되게 소고기같이 생겼다. 맛있겠다.
손
오, 여기 장조림 같은 게 있네. 잘 먹겠습니다.
食べてください。
음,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이 소스가 정말 맛있답니다.
응?
아니, 이거 찍는 거야.
아, 지금 응, 소스 맛있다, 진짜.
이 소스가 정말 맛있어. 음, 소스 맛있어.
좀 달아.
음, 달데 맛있어.
응, 응.
잘 어울려. 버섯인 줄 알고 먹었는데,
응, 나도 느낌 버섯인 줄 알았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마야.
음, 마요다.
여기.
나 이거 찍어.
동영상이야?
여기는 이마트 같은 곳인데 이게 이렇게 잡지가 있는데 한국 연예인 있나? 이러고 보고 있는데 순간 장근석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엄마가, 엄마는 잡지를 보고 있고 저는 선물을 사오기로 했는데 엄마가 안 보여요. <laughs> 음. 엄마가 돈은 줬는데. <laughs> 그래서 음. 페코가 마스크 끼고 있어요. 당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엄마가 오고 있네요. 당고 먹는 줄 알았는데 이모가 빨리 집에 오라 그래서 들어가 봐야 돼요.
그래도 쉽지 않다.
여행 쉽지 않아, 엄마?
아니, 쉽지 않지. 나이가 있으니까.
<laughs>
뭐, 하하하하. 숨이 차, 그러잖아. 그러면서.
나도 숨차.
왜? 진짜?
숨 참고 love that.
어, 野菜をたくさん食べてね。
꽃이 너무 예뻐요. 늦었지만 조금만 찍고 빨리 뛰어갈게요. 너무 예쁘네요. 엄마가 이모네 집을 당연히 안다고 큰 소리 뻥뻥 쳤는데 지금 헷갈려가지고 서 있어요. <laughs> 당고를 먹어보겠습니다.
맞지?
맛있는데 식었어.
빵맨.
너가 긴장해가지고 말 못했지만 아직도 찍고 있어?
응.
할머니네 집에 있는 불상이에요. 여기에 음식도 올려두고 기도도 하는 곳입니다. 엄마가 방금 향을 피웠네요.
나도 지금 생각해도 약간 어이없는데. 갑자기 폼폼푸린 얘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갑자기 엄청 많이 사서 갑자기 다 담아가지고 갑자기 이렇게나 많이 샀어요. 어, 누가 오셨나?
やっとかんと、もう、あ、子供の代でかわいそうじゃん。
저는 할머니 집에 올 때마다 오는 식당이에요. 밥 먹는 데 옆에 이렇게 잘 꾸며져 있어요. 정원 같은 게. 엄마는 회 정식을 시켰어요. 맛있게 드세요.
응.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숙주랑 소스가 있었는데 안 찍어 먹었네.
어디 있어? 소스.
응.
아, 맞아.
근데 간이 맞았어.
간 맞았어?
응. 숙주가 완전 통통해.
응?
숙주가 완전 통통해.
응.
대박이다.
모야시라 그래. 일본에서는. 모야시.
숙주는 진짜 통통해.
취나물가 모야시라고.
음. 엄마 거 참치회를 한 입 뺏어 먹어볼게요. 음, 신선하네.
응.
음, 녹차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겠지.
옛날에는 여기 물고기가 진짜 많았는데 이제는 살아있니? 살아있어? 엄마는 밖에 구경 중. 아까 푸딩도 먹을 건데 얘랑 얘 중에 고민 중인데 얘로 할게요. 만약에 복숭아물이 있으면 살까 생각했는데 없네요. 우리 둘이야.
응,
<laughs> 완전 캄캄합니다.
응, 깜깜하다. 엄마 이런 깜깜한 데를 이제는 노래 부르면서 자전거 이렇게 하고.
응. 시끄럽다.
왜?
시끄러. 엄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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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진짜 못했다.
진짜 미안. 아, 엄마 바지 길어서 그래. 일부러 한 거 아니야.
바지는 아니야. 신, 어, 하얀 건데, 그것도.
신발이야? 어, 진짜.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우와, 별이 완전 많아. 아무도 없지만 불을 켜고 나갔어요. <laughs>
띵.
흘렸다. 오늘은 유카리 이모 차 타고 라구나라는 데를 가볼 거예요. Let's go! 여기 할머니 마당에 이모가 딸기를 이렇게 심어놨어요. 딸기. 짠! 완전 크죠? 맛있겠다. 꽃도 있네.
だからね。
自分の家あっても別にあれじゃん、庭があるわけじゃない。ブランと結局ね。
진짜 잠실 롯데월드몰 같지 않나요? 이 인형이 진짜 별거 아닌데 이렇게 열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귀엽죠? 찢어, 찢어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네 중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 초록 색깔? 캐로피가 나왔답니다. 예. 에이비씨마트 아니고요. 신발인 척하는 양말. 너무 이렇게 음식을 퍼왔고요. 여기 스테이크도 있어서 받아왔어요. 국수도 만들고 똠양꿍 페이스트 넣어가지고 먹어보려고요. 콘스프랑 콜라 잘 먹겠습니다.
うん。本当にコロナの時にさ、なんかストレス受けたからか、マスクがつい、こうやってマスクがついてるのに。
さ、そっと握らんと。
うん。うん。やっぱりあれじゃない。
가짜 폭포가 있습니다. 뉴진스 같나요? 안 갔다고요? 네. 매 조심하라고 적혀있어요. 매 맞나? 저기 다케시마 섬은 연인들이 오면 헤어진대요. 여기 오면. 그렇대요? 여기 매가 너무 많아요. 너무 무서워요. 물이 더러운 줄 알았는데 안에가 다 보일 만큼 깨끗해요. 반전. 안녕 오리양.
高いだな。
비싸대요 저 호텔. 강아지 은근슬쩍 찍기. 돌 위에서 나무가 자랐어요. 신기스. 나 해줘.
うん。
으, 차가워.
차갑지? 아우, 시원하다.
응.
入れます。なんて言って。
띵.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あ、これで。
一番じゃないですか。いいことなの？
わあ、すごい。
잡아서 여기다 묶어?
うん、どこ。
저도 묶었어요. 저는 지금 고생하는 걸 더 열심히 해야 좋은 길이 열린대요. 엄마가 좋은 일이 생기라고 이런 걸 사줬어요. 좋은 일이 생기세요, 여러분. 슉. 음식을 저분들이 던지면 내가 집어와요. 한 번 더. 오, 잘 먹네. 어머머머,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緑のおばさん、今大変だね。小学生が多い。
엄마랑 같이 공원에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엄청 흐려요. 엄마, 나 이 길이 기억나.
기억나?
어. <laughs>
우리 뭐 먹으러 간다고 그랬지?
우리 오늘 다코야끼 먹을 거야. 제주도 아닌. 이 나무 정말 그리웠어요. 공원에 있는 나무입니다. 아, 엄마 은근슬쩍 낄라 하네. <laughs> 이 나무가, 아, 뭐야. 찍어준다는 소리 안 했는데 왜. 아, 나무만 찍고 싶었는데 아니에요. 엄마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이 나무 멋있죠? 엄청 오래됐을 것 같아요. 얼마나 된지 모르겠는데.
나무랑 나. 뿌이. 여기 완전 긴 미끄럼틀이 있어요. 저기 보시면 저기까지 내려가거든요. 우와, 엄청 귀여워요. 와, 무서워. 갑니다. 아, 무서워. 아, 아, 힘들다. 가지고 엄마야, 요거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먹으면서 타코야끼랑 그거 파는 데 가볼 거예요. 먹어볼게요. 안 달 줄 알았니? 한 대 더 맞아. 약간 알사탕? 음! 음! 바로 녹아요. 아, 타코야끼랑 오코노미야끼랑 꼬치 같은 거 시켰는데 빨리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꼬치 먼저 나왔습니다. 이거는 갈매기살 같은 거고, 얘는 닭꼬치고, 얘는 닭의 어떤 내장이래요.
응?
음, 맛있다. 고기야, 고기. 이거 안 씹혀요. 안 씹혀. 이런 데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진짜 안 씹혀요.
그냥 입이 안에 넣어.
먹어, 먹어볼게.
느끼하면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음,
괜찮아. 이거 먹어.
빵 터져.
소주 있지?
응. 음, 뭔가 특이한데 막상 먹으니까 괜찮네. 좀 오버했어.
응, 그렇지. 먹어야지.
빵 터져서 깜짝 놀랐어.
응.
이거 먹어볼게요.
응?
음, 맛있어. 그냥 고기야. 음, 괜찮은데?
그래요?
닭꼬치 소금 맛이어서 이렇게 고추장 같은 것도.
지역 같아.
아, 타코야끼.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응, 응.
엄마 먹었어? 타코야끼는 이렇게 뜯어서 먹어야 돼요.
그래. 열어야 돼.
우와, 문어 크다. 아리가또. 짠.
무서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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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だって住んでないのにさ、 まあもちろんだけ ど、ね
이모네 집에 코타츠가 있어서 켜주셨어요. 샘배도 주시고
え、うん。
복숭아물도 챙겨주셨어요. 짠!
して全然いいよ、あの風呂でよきゃ。
それわかるけどさ。
오늘의 아침.
이것도 사셨어?なんでじゃ
할머니 만나러 가기 전에 밥을 먼저 먹고 갈 거예요. 낮잠 자는데 갑자기 일어나라 그래서 급하게 진짜 십 분, 십 분도 안 걸려서 대충, 대충 찍어 말하고 나왔답니다. 우산이 너무 예쁘죠?
うん、いっぱいだから。
에피타이저가 먼저 나왔어요.
あれ、なんて、増加あ、だよね。
豪華。セール。
응.
うん。あ、なんかお母さんとさんねんぶりで行くって言ったらなんかごせんえんもくれて、それ日本、日本に、あの、買ってこんといかんって言ったら、うん、違う違うとかって言って、それはまあ、そうだね。でもさ、そこ冷たいもんだからさ、今来た方が、でも、ひろちゃんの場合はいいか。
음. 와, 이거 엄청 달다.
うんうん。
진짜 달아.
そうだら。
네, 여기에 네잎클로버가 있을까요? 보이세요? 못 찾으셨어요? 아이고, 저도요. 외할머니도 만나고 왔고요. 외할머니 만났는데 엄마가 울었어요. 그래서 저도 울었어요. 비가 그쳤다가 다시 내리고 있어요. 빗소리 에이에스엠알. 근데 뭔가 엄마 이 자켓 안에 무늬 때문에 약간 뭔가 기모노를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laughs> 아님 말고요.
<laughs> 강동원 따라하기. <laughs> 엄마 혼자 멀리 갔어요. 빨리 뛰어가야지. 핫토모토라는 데에 왔어요. 도시락 포장하고 가고 있어요. 우산에다 이렇게 하는 거 뭔지 아시죠? 근데 우산이 너무 무거워요. 반함. 띠용. 어어어. 곤약 젤리 네잎클로버. 아까 포장해온 도시락이랑 포테이토 수프. 제가 요거 포테이토 수프를 엄청 좋아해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김밥이야?
うん。面白い。面白い。
목욕을 하러 왔습니다. 일단 얼굴을 좀 닦고 그리고 마지막 밤에 불을 꺼보겠습니다. 안녕. 할아버지랑 이모도 안녕.
チェイサっていうやつがあって、うん、
うん。ね、めんどくさいだよ。
うん、うん、うん。
だよ。ね。今しんどい。
방금 낮잠 자서 차에서 잠들어서 얼굴이 좀 <laughs> 엄마가 시킨 장어덮밥.
うん。
저는 라멘을 시켰어요.
なんか이거는 숟가락 필요한데?
아, 너무 뜨거운데? 안 맞지?
したら、よ、お店ってそうだね。